나쁘지 않을지도.
별 하나가 적군요.
집은 좋지. 큰 집이면 더 좋고. <laughs> 마구 뛸 수 있잖아. 너 과속이야.
운명의 끝은 죽음.
피올로가 사람 잡았다. 아니야, 가지 말자.
헤이차!
시간이 있어야 돼.
운명의 끝은 죽음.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아, 나 이런 거 못 참네.
자, 이제 움직여볼까?
생체의 힘이 나쁘지 않아요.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맛있다. 와우, 매버리까지. 아침까지 싸운 너희들의 죄다.
운명의 끝은 죽음.
실비아가 보였는데도 빼지 않아.
손해였는데.
참을 수 없지. 근데 이게 진짜 에이비씨 게임이잖아.
속도 체크!
진짜 이런 게 게임이니?
속도 체크!
그저 그저 어지럽다. 영장 찍으면 피집 끝나는데.
음, 여기 룸서비스는
운명의 끝은 죽음.
과속이야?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응드 돌았네.
너 과속이야? 탑승 완료. 좀 봐라. 아, 속도 위반!
너무 센데? 아니 야, 피올로 그리고 저 버그 안 고치냐?
잠시 휴식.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피올로 저거 Q 쓰는 거 중간에 캔슬 시키면 쿨 타임이 이 초로 시작하거든, Q쿨이? 저거 패치해야 할 텐데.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유레카!
어, 누가 무기 뽑았다. 누구지?
바이크로 날아가는 화살을 쫓아가 볼까?
느낌이 딱
이러는 게 맞나?
제베네요. 연료가 없다. 저거 잡으려면 연료 좀 있어야겠는데.
속도 체크! 어딜 가려고?
이거 같진 않은데?
헤이차! 속도 체크!
너 그냥 박았으면 내가 이겼겠다. 그냥 박을걸. 잡자.
거기서 뭐해? 일단
야, 리오.
운명의 끝은
쏜살같이 움직이는
일로 와봐.
죽음.
넌 나한테 찍혔어.
질주 시작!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핫!
내 활을 포기해요.
아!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음, 여기 룸서비스는 어땠을까? 어우, 음, 이런.
아우 씨, 도망갑시다. 어, 수아다. 아, 수아 연료 좀 있으면 잡을 수 있는데. 동물 없나?
야! 다음 가자, 다음!
수아 잡죠?
미안해.
이 정도면 충분할 듯?
귀여운 애였는데.
육십오 정도면 충분할 듯? 잡자.
일단 쏜살같이 움직이는 거야.
수아 템도 별로 좋지 않거든?
어딜 가려고? 자, 제 차례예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걸 도망을 가?
아, 속도 위반!
이걸 도망을 가? 수아의, 수아의 이름이 운다. 맞서 싸워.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아, 속도 위반! 맛 좀 봐라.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아, 아 미트 뽑으러 오셨구나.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그, 죄송합니다. 이 미슬리는 저의 정말 사적이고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죠.
두근거리는데? 나 이거 알아. 활 쏘는 거지? 아른대로 간다. 응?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분석 좀 해서 푼달라 갈까? 푼달라 나쁘지 않은데?
어우, 음, 이런.
푼달라냐 미슬 부츠냐. 푼달라가 아,
재미있는 보이는
운명의 끝엔 죽음.
별로 죽었네.
별들이 많이 흐트러졌네요.
어우, 음, 이런.
아니 근데 그진 캐릭한테는 진짜 푼달라가 좋아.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이게 고유 뭐냐 이념으로 데미지를 한 번 더 넣는 거니까 못 잡을 캐릭터 잡거든. 푼달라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돼. 비록 제가 원딜이라서 푼달라 효율이 좀 떨어지기는 한다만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그래도 강하죠.
지금부터 라스트 스퍼트야.
불과 이십칠 퍼센트.
일이 안 풀릴 땐 한숨 자두는 것.
위클라인 모래사장 위클 먹으러 가자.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후후, 너 과속이야.
유키 잡아야겠는데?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양동검이네요.
속도 체크! 같이 달릴 동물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유키 안 오냐? 오메가 막으러 안 와?
출력! 아, 속도 위반!
아, 왔구나. 아, 제빠르네.
빈틈투성이야.
호텔 쪽으로 왔네.
너 과속이야. 헤이차!
흐트러지지 않겠어.
질주 시작!
이쪽입니다.
잠깐만, 죽었나 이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다음 가자, 다음!
아니야, 성당 성당 아니야. 이거 절으로 가자. 성당 가면 죽을 것 같아.
안에 들어가 봐도 되려나? <laughs> 궁금한데?
와, 죽을 뻔했다. 유키, 아, 내가 유키를 밀었는데 벽에 걸려가지고 넉백이 안 먹혔어. 진짜 위험했다.
나는 전설이다!
또 매버릭인 것도 운이 좋았고.
뭐만 하나만 잘못됐어도 죽었을 듯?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별 하나가 적군요.
아니 뭐야, 유키 죽었잖아.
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너 과속이야? 질주 시작! 너 과속이야?
매그너스? 이거 얘 설마 운석 먹으러 가나? 임마 설마 운석 먹으러 갔니?
뭐 미련은 없어. 야!
그릉.
어딜 가려고?
사내는 도망갈 수 없습니다.
완료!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오, 와우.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아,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
조심하세요.
아니면 어쩔 수 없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현우니까 헤르메스 쓰고 청보는 안 쓸게요. 사바나도 버려야겠다.
거기서 뭐해? 야! 아! 속도 위반!
사바나 버리자. 이거, 이것도 버리고. 어이, 매그너스 오토바이라는 거는 말이야, 이렇게 타는 거야.
신의 뜻은 뭔가 지루한 것 같아.
잠깐만, 씨씨티비 안 따여있지? 근데 먼저 치기는 좀 그래?
이러는 게 맞나?
어, 좀 그렇다고 했지 제가 안 친다는 말은 하지 않았죠.
후루루룽! <laughs>
했는데
자, 달려볼까? 속도 체!
이거는 진짜 운이 좋았네.
후후!
어, 안전한, 아, 여기다 체력 좀 채우고 오자.
자, 이제 움직여볼까?
들켰나? 안 들켰네.
어, 음, 이런, 이러는 게 맞나?
날짜가 바뀌면 파초선, 파초선이래. 응대 주문해서 퀴노아 가고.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좀 무리, 무리하게 친 건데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었네요.
거기서 뭐해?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이번 판은 뭐가 운이 좋아? 아까 니키한테 매버릭 집어가지고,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은 있어요.
속도 위반!
아, 키아한테 매버릭 집어서 안 죽었고, 유키한테 어, 남은 것도 권하야고.
좋아, 달릴 준비는 모두 끝났어.
아야 잡고 싶은데 아야는 저랑 눈 마주치면 죽습니다.
거기서 뭐해?
아야가 어디 있을까요? 아야 쟤는 진짜 눈 마주치면 내가 죽일 수 있는데.
어, 음, 이런.
어디 갔지 아야? 아 여기 있네. 아 근데 아야도 지금 템 진짜 생각으로 나쁘지 않아가지고. 아 여기 있다.
빵야 빵야.
잠깐만, 여기서 내가 현우한테 먼저 갖다 박아서 에이비씨를 당할 확률은? 아니, 나는 그런 거 절대.
탑승 완료. 타임.
이런 집.
빵빵.
<laughs> 아니 현우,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아니 현우 뭐해? 내가 아야를 죽여주겠다는데 이거를 나한테 박으면 어떡해.
잠시 휴식. 자, 이제 움직여볼까?
아 난 근거가 너무 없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Go go! 속들어! 빵야 빵야.
뻥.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왜 내가 즐겁지 않은 일을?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바로 오는가 봐.
뭐?
태양이 함께하길.
이런. 너 과속이야? 속도 책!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와 죽을 뻔했다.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까비. 이겼네요.
일 등인 거야? <laughs> 기분 좋은데?
아 일 등 했다. 아 근데 느끼는 건데 실비아 요즘 마음에 안 들어. 요즘 실비아보다 에키온이 훨씬 재밌어가지고. 그래도 일 등 했으니까 기분이는 좋네. 십오 분 매칭 잡고 어, 일 등 한 거면 할만한가?